자, 사백육십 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두 집합 large A와 large B에 대하여 A 교집합 B가 공집합이래요. 즉 서로소인 집합이란 얘기죠. 상수 A의 값의 범위를 구하라고 합니다. 자, 결국 우리 large A의 집합의 원소인 x, y는 요 그래프 위의 점이란 얘기고, 마찬가지 large B의 원소인 x, y는 요 그래프 위의 점이란 얘기입니다. 결국 얘가 교집합이 공집합이란 얘기는 요 두 그래프의 교점이 없다란 얘기랑 똑같은 겁니다. 그래서 지금부터 나는 y는 x분의 이 엑스 마이너스 사의 그래프를 표현을 할 거고요. 얘는 이 플러스 x분의 마이너스 사죠. 그래프 그려볼게요. x축, y축. 이때 점근선을 표현을 해야 되는데 x는 영이라는 건 y축이죠, 그냥. 그리고 y는 이라는 건 한 이쯤 그릴게요. 그래서 여기가 x는 영, y는 이. 됐죠? 자, 그리고 지금 분자를 보면 얘가 음수예요. 그러면 여기랑 여기 이렇게 그려지더라 라는 얘기가 됩니다. 됐죠? 자, 그 다음 y는 ax 플러스 이 그래프를 그릴 건데 지금 보면 얘는 a 값에 관계없이 x에 영을 대입하면 y가 이가 나와요. 즉 영, 이를 항상 지나야 합니다. 이 영, 이는 점근선의 교점이죠. 맞아요. 그러면 이제 a 값에 따라서 그래프를 그릴 건데 만약에 이렇게 오른쪽 아래로 감소하게 되면 파란색 그래프랑 만나게 됩니다. 근데 교집합이 없어야 된다고 했으니까 만나면 안 되잖아요. 그러면 최소한 이 점근선처럼 기울기가 영일 때, 이때가 a는 영이니까, 그리고 오른쪽 위로 증가해버리면 이런 식으로 절대로 만날 수가 없죠. 맞습니까? 그래서 이 기울기 a는 영일 때와 영보다 클 때, 즉 영보다 크거나 같아버리면 두 그래프의 교점이 없더라 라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.